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지만 필요 조건이 아닌 것. P는 총은 쏘지만 피는 흘리지 않는 것. 포함관계를 봐야겠죠? P는요, ABC가 모두 0으로 똑같대요. Q는 실수의 제곱의 합이 0이 되는 조건인데요. 실수의 제곱의 합이 0이 되려면 실수는 제곱해서 0 이상밖에 안 되기 때문에 0 더하기 0 더하기 0으로 0 되는 방법밖에 없죠. 그럼 a-b가 0이고 b-c가 0이고 c-a가 0이에요. 즉 A는 B이고 B는 C이고 C는 A예요. 한꺼번에 표현하면 A, B, C 모두 같다는 거죠. 자, Q의 진리집합과 P의 진리집합. P는 같으면서 0으로 똑같다는 거죠. 특별히 같은데 0으로 똑같다는 거예요. 면 P가 좁은 범위. 그럼 P는 Q에 포함되고요. 똑같다고 해가지고 꼭 0이어야 되는 건 아니죠. 똑같은데 5일 수도 있잖아요. 그 같은 값이 마이너스 1일 수도 있죠. 그래서 똑같다고 해서 모두 0은 아닙니다. 기역은 우리가 찾으려고 했던 충분 조건이지만 필요 조건이 아닌 것이 맞아요. 다음에 부등호 성질에 의해서 양쪽에 똑같이 C를 더해도 부등호가 바뀌지 않죠. A가 B보다 컸는데 양쪽에 똑같은 수 C를 빼도 부등호가 바뀌지 않죠. 그래서 필요 충분 조건이에요. 자, 이 항에서 보면 곱해서 1보다 크다는 건데 곱해서 1보다 크다고 둘 다 1보다 커야 하는가? 그렇지 않죠. 반례는 A가 100, B가 2분의 1. 그럼 두 개 곱하면 50이니까 1보다 크지만 그렇다고 해서 둘 다 1보다 크진 않죠. 1보다 작은 것 곱하기 엄청 큰 것 할 수도 있으니까요. 거꾸로는요. 거꾸로는 성립합니다. 둘 다 1보다 크면 곱해서 1보다 큰 건 당연하죠. 그래서 이거는 P가 필요 조건이지 충분 조건은 아닙니다. 정답은 기역.